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주철웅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환급받은 수수료 금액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금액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플랫폼에서는 바이비트 수수료를 무려 매번 이십오 퍼센트씩 환급해주고 있거든요. 하루에도 몇 번씩 선물 거래하면서 지불하는 수수료, 이제 여러분들이 지켜낼 시간입니다. 여기 누적 페이백 금액을 봐주세요. 제가 환급받은 금액입니다. 사실 수수료가 당연하게 지불해야 하는 것이 맞긴 하지만 환급받을 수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거라면 자신의 자산을 버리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레버리지에 따라서 그리고 시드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선물 수수료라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무조건 받는 게 좋습니다. 게다가 바이비트는 셀퍼럴이 금지되어 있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페이백은 금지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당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되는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에서 지원하는 거래소에서 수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러 거래소 중에 바이비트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 거래소마다 혜택이 조금씩 다른데 모두 최대 혜택을 제공하는 것은 확실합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에 더불어서 이십오 퍼센트 수수료 페이백을 받아갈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을 전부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계정을 세팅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세팅이 필요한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테더맥스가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거래소로부터 고객들의 커미션 수익을 전달받아야 됩니다. 거래소에서 테더맥스에게 커미션 수익을 전달하는 이유는 바로 고객이 거래소에 가입 시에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를 통해 가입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야 테더맥스는 거래소로부터 고객 유치의 대가로 커미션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테더맥스는 고객한테 다시 커미션 수익을 referral 수수료라는 명목으로 환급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 환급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페이백 계정으로 세팅하는 방법은 바로 바이비트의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를 적용해서 거래소에 가입해 주시는 것입니다. 테더맥스에서 가입 페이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 로고 아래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르고 넘어가면 바이비트 거래소의 상세 페이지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한 사람당 계정을 세 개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계정이 있더라도 새로 페이백 계정을 세팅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가이드를 참고하시거나 혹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에 연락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페이백 계정을 개설하면 받아갈 수 있는 혜택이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에 이십오 퍼센트 환급인데요. 이렇게 혜택을 받아가는 사람들만 벌써 약 삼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 환급받은 금액도 이백오십사억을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페이백 계정을 만든 뒤에 그 계정으로 거래하면서 수수료를 지불하다 보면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통해 매일 페이백 받아갈 수 있는 금액이 업데이트 되는 건데요. 홈페이지 메인에 검색창이 하나 있죠. 여기에 유아이디를 검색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USDT 이상일 때 환급 신청이 가능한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 기준으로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테더맥스 홈페이지 자체 로그인인데요.
여기에서 회원가입 후 로그인한 다음 페이백 계정을 연동하면 남은 페이백 금액이 오십 USDT 이때도 페이백 신청이 가능한 꿀팁도 꼭 참고해주세요. 테더맥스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플랫폼인데요. 싱가포르에 사업자를 내고 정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테더맥스를 통해 페이백 받아본 실사용자로서 수수료 환급금 정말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꼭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바이비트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